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신청방에 액괴 만들기 신청이 있었어요. 그 신청을 보고 제가 액괴 만들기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액괴 한번 만들어봤는데 꽤 성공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, 이 영상이 지금 만드는 영상은 아니고 그냥 이 액괴 소개하는 영상이에요.
숨을 크게 쉬어봐요. 당신의 가슴 양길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
그리고 만들어달라는 요청이 있으면 네, 만드는 영상까지 따로 찍을 거고요. 네, 청소 내역이 있으면 찍을 거예요.
숨을 더 뱉어봐요.
네, 이거 도로시 폼클레이 옷에 통에 이렇게 놓고 있고요.
당신의 안에 남은 게 없다고 느껴질
진짜 색은 딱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색인데 진짜 딱 이 색이에요.
때까지
딱 이 색이고
숨이 벅차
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올라도 괜찮아요.
뚜껑을 열면 이렇게 지워지죠. 같이
아무도 그댈 탓하진 않아.
전 솔직히 뚜껑에 묻어도 별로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진짜 흐르기는 흐르기도 꽤 잘 흐르고 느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가끔은 실수해도 돼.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
무드도 찍히는 것 같고요. 네, 제가 이걸 시리즈 액괴로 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너무 이거 소개해드리는 영상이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먼저 시리즈 액괴 영상 올리기 전에 한번 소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, 그 무거운 숨을 내가
도라에몽 시리즈 액괴 처음 올리려고 했었고요.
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?
도라에몽
당신의
액괴 처음에 올리려고 했었습니다.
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.
진짜
내가 안아줄게요.
진짜 짱이죠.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숨이 벅차
제가 이게 댓글에서 만드는 방법 영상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영상 올릴 거고요.
올라도 괜찮아요. 아무도 그댈 탓하진 않아.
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